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곳 동량면에 위치한 강산재가복지센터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강산재가복지센터? 이름만 들어도 뭔가 따뜻한 느낌이 팍 오지 않나요? 네, 맞아요. 이곳은 어르신들의 행복한 노후를 위해 든든한 지원을 해드리는 곳이랍니다. 빨래 같은 가사 지원은 기본, 건강관리, 정서 지원까지 정말 섬세하게 케어해드린답니다. 혹시 요즘 세상에 그런 곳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걱정 마세요. 강산재가복지충주센터에는 아니, 전문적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24시간 대기 중이시거든요. 어르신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언제나 곁에서 든든하게 지켜드린답니다. 강산재가복지센터의 또 다른 매력, 바로 어르신들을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이에요. 심심할 틈이 없겠죠? 어르신들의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해 즐거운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답니다. 어르신 그리고 가족 여러분, 강산재가복지센터는 여러분의 따뜻한 울타리가 되어드립니다. 지금 바로 문의주세요. 행복한 노년 강산재가복지센터가 함께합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문의하세요.